너무 귀엽죠? 차트 너무 귀여워. 이 그립통 뭐야? 그립통 뭐예요? 이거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안녕하세요 여러분, 피어나다예요. 이번에 제가 배경을 바꿔봤는데 좀 깔끔하게 핑크색으로 바꿔봤어요. 어떠신가요? <laughs> 괜찮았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제가 이번에 영상을 켠 이유는 저번에 아이즈미 제가 리뷰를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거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타이니 쭈 뭐냐 이거? 쭈쭈 쭈씨? 쭈쭈쭈씨라고 <laughs> 이렇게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고 얘가 약간 틴트 형식인데 여튼 얘를 제가 인스타 보고 너무 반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안에 차트판도 이렇게 있고 차트판이 너무 귀여워. 이렇게 엽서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차트판 또 되어 있고 이름도 웃겨요. 체리 주스 너무 귀엽죠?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발색을 해보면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 그립통 뭐야? 그립통 뭐예요? 이거 너무 귀여워. 귀여워. 먼저 043 체리 주스. 아! 되게 맑은 느낌의 틴트예요. 저도 이제 다이아미의 썸머 딜라이트를 가지고는 있었는데 그래도 틴트 계열이 그 썸머 딜라이트랑 겹치지가 않아서 이 틴트 계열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만 구매 욕구를 참지 못하고 이렇게 발랐습니다. 이게 one coat이고요. 이제 143번에 석류 주스. 석류 주스. 헉, 얘 너무 예쁘다. 빨간색. 여러분 진짜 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예쁘다. 여러분 진짜 예쁘죠? 그 다음에 145번에 포도 주스. 오, 얘도 예쁜데요? 예쁘네요. 체리 주스 two coat 바를게요. 역시 확실히 two coat 바르니까 더 틴트 느낌이 확 강해지네요. 너무 예쁘다. 되게 맑아요. 그죠? 석류 주스.
얘도 확실히 two coat 하니까 확 진해진다, 그죠? 예쁘다. 여러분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얘가 이제 포도 주스. 자, 얘가 이제 체리 주스. 떼서 보여드리면 투명도가 이 정도 돼요. 네, 투명도가 이 정도 됩니다. 석류 주스 044 석류 주스 투명도가 한 이 정도 됩니다. 비춰보면 되겠죠? 포도 주스 역시나 투명도는 한 이 정도. 나머지 베리 주스. 얘는 되게 남색, 남보라? 남보라 같아요, 되게. 남보라. 그 다음에 왜 레몬 주스인지 모르겠지만 레몬 주스. 붓! 신상인데 붓 이러면 또 곤란해. 그럴 땐 뭐다 또 뽑아내면 된다고 얘기했죠? 핀셋인데 새 제품이 이러면 곤란해. 침착하게 발라줍시다. 얘도 되게 맑지만 저번에 말씀드렸던 아이즈미보다는 좀 더 진한 색이에요. 진하고 더 깊은 파랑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콜리 주스. 브로콜리란 뜻인가? 저는 이 색이 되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 색이 되게 굉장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자, 이제 됐으면 다시 two coat. 베리 주스. 베리 주스. 베리 주스. 그리고 왜 레몬 주스인지 모르겠지만 블루 레모네이드도 있는 거니까 그걸 생각하면서 어쨌든 좀 저는 블루 레모네이드 생각도 했지만 어쨌든 조금 더 깊은 딥한 느낌의 블루 틴트 느낌. 레몬 주스. 자, 그 다음에 콜리 주스. 이제 되게 굉장히 어우, two coat 해도 너무 예뻐요. 되게 맑지 않나요, 여러분? 너무 맑은데 얘는 유리 네일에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고민되는데? 저 지금 이거 하고 또 유리 네일 찍을 거거든요. 얘로 할지 뭘로 할지 고민되는데 일단은 넣을게요.
참, 봄 신상 안 사고 여름 신상 안 사고 안 산다고 그렇게 외치더니 결국 다 샀네? 다 샀어. 자, 이렇게 해서 베리 주스. 투명감은 이 정도. 베리 주스. 얘는 이제 레몬 주스. 투명감은 이 정도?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너무 예쁘다고 했던, 네, 투명감은 이 정도, 이 정도. 콜리 주스. 자, 이제 049의 케일 주스. 누가 봐도 초록초록할 것 같죠? 포레스트. 역시나 케일 주스. 그 다음에 키위 주스. 키위 주스라고 이렇게 연두연두한 틴트는 좀 처음인 것 같아요. 좀 흔하지 않은? 이렇게 저는 흔하지 않은 색을 너무 좋아합니다. 물론 막 조색해가지고 만들어낼 수야 있겠지만 귀찮잖아요. 예쁘다. 키위 주스. 그다음에 이제 망고 주스. 누가 봐도 노랑이겠죠? 이게 되게 진한 노랑이냐 그냥, 그냥 노랑이냐가 관건인데 훨씬 맑은 느낌의 노랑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오렌지 주스. 얘는 또 생각보다 엄청 또 진하네요. 되게 연하게 발색될 줄 알았는데 얘는 또 생각보다 진해요. 케일 주스 two coat. 자, 그 다음 신기했던 키위 주스 two coat은 어떨까요, 여러분? 역시나 조금 양을 많이 터서 올렸는데도 엄청 맑아요. 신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망고 주스. 망고 주스도 진짜 생각보다 엄청 맑죠? 솔직히 조금 더 오렌지 이거 주스처럼 조금 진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맑은 오렌지가, 아니, 맑은 옐로우가 나왔어요. 응? 그다음에 이거 <laughs> 자꾸 바를 때마다 저를 당황시키는 오렌지. 생각보다 진하네요. 오렌지 주스는. 이게 케일 주스. 투명도는 이 정도고요. 케일 주스. 그 다음에 제가 신기하다고 했던 키위 주스. 어우, 되게 맑다. 그죠? 키위 주스.
그다음에 얘는 이제 망고 주스, 망고 주스, 망고 주스예요. 그리고 마지막 오렌지 주스예요. 마지막 쏙 끼우면 커트판이 완성! 이렇게 해서 주스 시리즈, 여러분은 어떤 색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이 색으로 한번 아쿠아 우루우루 네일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쨌든 또 여름 네일 신상이 하나 더 있어요. 모스티브 형광펜 시리즈라고, 그것도 조만간 또 꼭 리뷰할 거니까 그때까지 또 영상 기다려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좋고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배경이 바뀌어 봤는데 여러분한테 어떠실지 궁금합니다. 바뀐 배경이 어떤지 피드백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좋댓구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